안녕하세요. 디자인오즈입니다. 오늘은 블랭킷 스티치에 대해서 해보도록 할게요. 먼저 바늘을 빼주시고 나온 실은 위로 향하게 해주세요. 그리고 한 땀 앞으로 가서 수직으로 바늘을 한 땀 떠주세요. 이때 실이 바늘 뒤에 있도록 해주시고 당기면 이렇게 걸려서 거꾸로 기역자 모양이 돼요. 다시 한번 한 땀 가서 바늘을 뜨고 바늘 뒤에 실을 오게 한 다음 당겨주세요. 같은 방법으로 계속 스티치를 놓으면 무릎 담요 가장자리에 뜨개질이 돼 있는 것 같은 형태의 블랭킷 스티치가 완성이 될 거예요. 끝까지 잘 보고 따라해 보세요. 마지막엔 맨 앞부분과 대칭이 되도록 한 땀만 가서 바늘을 뒤로 빼주시면 됩니다. 이번엔 동그랗게 스티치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바깥 동그라미 한쪽에서 바늘을 나와 중심에서부터 한 땀 떠주도록 할게요. 서클 블랭킷은 땀 간격이 너무 크게 되면 각진 모양이 나오기 때문에 땀 간격을 조금 더 촘촘하게 조절을 해주셔야 돼요. 같은 간격으로 잘 조절을 하면서 한 바퀴 삥 둘러 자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거의 마지막 부분에 다 왔어요. 마지막 한 땀을 남겨놓고 집중해서 봐주세요. 마지막 한 땀은 맨 처음 떴었던 쪽에 머리 쪽에서 아래로 가로질러 가세요. 천천히 실을 빼주시고 중심으로 바늘을 꽂아주시면 하나로 연결된 것과 같은 모양이 돼요. 자, 이렇게 하면 완성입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